<laughs> 짠! 오늘의 도시락은 집에 있는 재료를 다 넣어봤어요. 새우랑 닭가슴살이 있어가지고 양파 조금 넣고 이거 뭐지? 굴소스 넣고 볶았는데 중간에 너무 맛을 봤는데 짜가지고 제 양 조절을 굴소스 너무 많이 넣어서 물을 넣고 조금 볶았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점심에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왜 이렇게 또.
언니 거 하나 챙겨왔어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 입에 털어 넣어야 해.
더럽?
근데 맛있어.
아니 뭐 칭따오 한 병 먹으면서.
아니면 5개씩만 먼저 먹어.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바꾸려고.
저 사람 이재훈 아니야? 응? 저 사람 이재훈 아니야?
이지한국이?
미지한국이 이재훈.
이재훈? 이재훈이 뭐야?
이재훈?
나 똑같아.
아니 저 사람 이재훈 아니냐고.
이재훈?
응. 아, 아니야 됐어. 짠! 수고했어. 같이 먹고 이거 먹으면 개운해.
언니 저도 먹는 거 동영상 찍어봤거든요. 근데 막 이런 거.
<laughs> 심각하게 먹어. 근데 나 회사 들어갔는데 선배가 나보고 먹방 찍고 나 너무 잘 먹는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 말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한두 번 들어본 말이 아니에요 이랬더니 진짜 잘할 것 같아. 내가 먹는 거 보면 먹고 싶어하잖아.
뭔가 음미하는 듯한.
근데 나는 진짜 많이 먹지는 못해서 어떡할 거야.
채련이가 사주는 배스킨라빈스.
아, 초콜릿. 뭐 먹지? 파인트?
그래.
버터 먹을 수 있어요?
아니. <laughs> 근데 팥빙수 아이스크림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그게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이거. <laughs> 그거를 맛있어.
아, 한번 도전. 이거 맛있어요.
우리는 선처럼 가만히 누워 닿지 않는 천장에 손을 뻗어보았지 별을.
바닐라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시켰어요. 속이 쓰리니까 오늘은 라떼를 마셔야 돼요. 이거 오랜만에 마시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다. 위가 아무래도 너무 아파서 죽을 먹으러 가고 있어.
된장찌개 먹는다고 했잖아요.
된장찌개 고?
아니.
아, 지금 또 좀 아픈 것 같아. 아, 리조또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저는 불락죽.
내 걸로도 양이 없다.
그니까. 뜨겁다. 천천히 드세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내일 금요일이야.
이번 주 진짜 빨리 간 것 같아. 왜 그럴까?
그냥 일이 계속 할 게 있으면 그냥 일주일이 너무 빨라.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수요일에 약속을 잡으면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 수요일이나 화요일쯤.
왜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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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이번 주 빨리 가는 느낌이야.
맞아, 그러게.
지금 생각해봐. 우리 지난주 금요일에 KCD였는데 그게 벌써 일주일이나 됐어.
안녕하세요. 집에서 정리하고 뭐 하다가 오랜만에 오늘은 운동하러 가요. 러닝크루에 참여해가지고 다 같이 뛰려고 오랜만에 신청을 했어요. 저희 집 근처에서 그 세션이 열리길래 그래서 갈 준비했어요. 완전 흰 모자에 흰색 티에 양말도 흰색. 제가 아무래도 사람들이랑 같이 뛰면은 더 잘 뛰게 되잖아요. 그 페이스에 맞추다 보니까 오늘도 재밌게 뛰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전 집에 <laughs> 가고 있어요. 오늘 뛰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약간 진짜 새로 다시 태어난 느낌이에요. 땀을 진짜 많이 흘렸어요. 오늘 약간 기절한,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좀 사실 힘들었거든요. 오늘 조금 사실, 제가 원래 6분대 페이스 정도가 나와요. 제 최고 기록은 5분 50초고, 1km에 5분 50초가 제 최고 기록이고 6분 초반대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한 6분 10초대 그 그룹으로 신청해서 뛰었더니 한참 한 3km 정도 뛰는데 진짜 어지러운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어지럽고 막 눈이 캄캄하고 좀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멈춰서 천천히 걷다가 다른 그룹 한 6분 40초 그룹에 합류해서 겨우 뛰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버페이스 약간 했다가, 그리고 제가 운동을 오랜만에 하고 그래서 오버페이스 했나 봐요. 진짜 이렇게 나약해지다니. 이제 마라톤을 또 준비해야 되니까 빡세게 또 해야겠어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하고, 사실 여기가 제 오늘 뛴 데가 저희 집이 가까워서 중간에 그냥 포기하고 집에 갈까도 생각했는데 그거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라고 해도 다른 그룹 기다려서 다 결국은 뛰고 그 클로징까지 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아휴, 개운하구만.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는 런을 육수런이라고 하거든요. 오늘은 진짜 육수런이었어요. 육수런. 그래서 진짜 개운하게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새 캡슐을 개봉해볼게요. 아라비카 원두? 아무튼 새로운 거. 냄새가 엄청 진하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비비지 말고 드시면 돼요.
네. 금요일 퇴근. 오늘 중복이라고 일찍 보내주셨어요.
검은색 승용차가 비상등을 깜빡이며 아래로 스르륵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오! 이건 손은 인식이 안 된다?
놀란 운전자들이 이 차를 급히 피해가는데 차는 멈출 줄 모르고 비상등 속도가
신기하지? 이 펜만 인식해. 그래서 아빠 이거 봐. 이렇게 올려놔도 이 펜 끝만 인식해서 손은 인식이 안 돼.
중앙분리대를 공개.
정확하고 사람 안 다쳐가지고 안 다치게 해서
그 뭐야? 색칠?
이거는 샤프 느낌.
고맙다고.
제동장치를 제대로 걸지 않아 사고를 낸 운전자는 순찰차
또 붓 느낌도 있어?
응.
수리비를 보상하기로 했습니다. 시절 경찰이 조직적으로 댓글 공작을 벌인
귀엽죠?
아, 여기 혓바닥은 뭐야?
의혹이 제기되었는데 당시
날름.
날름?
경찰청장이
짠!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점 때문에
어때요?
그냥
이번에도 강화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야, 너 그 그림 스타일이 어릴 때 그림 스타일이나 지금이나
그런가 하면 이번 산불이 최악의 피해를 낸 것은
똑같지?
한 게 있냐?
7년 동안 이어진
목걸이지.
똑같지.
뭘 못 그려.
혹독한 방축 정책의 결과라는.
치킨. 짠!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 곧 나가려고요. 아, 더워. 사실 제가 이거는 네이버에서 얼리버드로 표가 떴을 때 3개월 전인가? 꽤 예전에 산 건데 까먹고 있다가 이번 주였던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친구랑 만나서 가기로 했어요. 일러스트 페어 가서 굿즈도 사고 이리저리 구경도 하고 그림 오랜만에 보고 하려고요. 그리고 어제 머리 자른 거 생각보다 길이가 많이 짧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준비하는데 되게 좀 낯설었어요. <laughs> 지금 오늘 친구랑 일단 11시까지 코엑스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금 좀 빨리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짐 싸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갑니다. 어허. 와우. 우와, 이것도 있어.
자이언트 베이비.
사람이 너무 많아요.
더워요.
더워요. <laughs> 아저씨? 오, 이쁘다. 친구가 사줬어요. 친구가 산 거. 우리의 첫 구매야. 너무 이쁘다. 방에 붙이면 진짜 이쁘겠다. 응. 이거? 이걸로 살까? 감정 선물.
모르겠어.
너가 끌리는 걸로. 그래.
이제 3분의 1 정도 봤는데 어떠세요?
제가 너무
나도. <laughs> 그리고 지금 아직도 볼 게 너무 많고 이쁜 게 너무 많아서 미쳐 미쳐 미쳐. 여기도 이뻐. 제가 좀 골라드려도 될까요?
아, 아니, 보시죠. 더 보시죠.
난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
예쁘고 또 하나를 뺄?
아니야. 아니면 이거 흰색이니까 노랑 배경. 아, 이게 다른 것도 있었다. 저 곰 얼굴 있는 거.
저거
<laughs> 너 진짜 친구가 그린 자기 얼굴 보이지도 않네?
스티커가 두 장이네.
<laughs> 너 왜 이렇게 이상하게 그렸는데?
나예요, 이건. 보여야 붙일 수 있는 거.
응. 조금 귀찮지만 해봐.
많이 귀찮네.
<laughs> 나예요. 귀여워. 너 왜 싸대기를 맞는 얼굴로 한 거야?
어머나 하는 거.
어머나. 누가 봐도 찰싹인데?
이거 누가 자른 거야?
어? 우리는 이렇게 잘랐네. 이상하게 잘랐. 블링 블링.
귀여워, 귀여워.
이제 잠깐 쉬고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요. <laughs> 왜 굳는 거 같죠?
제가요?
네.
<laughs> 아닌데.
굳으신 거 같죠?
아닌데.
걸음이 빨라진 우리. 초계국수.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 이렇게 먹고? 이거 좀 뿌릴까? 너 겨자 넣는 거 좋아해?
둘 다 좋아해. 제조. 국물 먹어봐. 식초 넣었어.
식초?
김치가 있어.
맛있어.
이거 약간 중면이네, 중면. 제주도에는 다 거의 국수가 중면이잖아.
당면 좋아.
나도.
리치 화이트가 라떼 같은 거예요? 네, 라떼요. 그럼 리치 화이트 하나랑.
나는 그러면 아몬드 코코넛.
네.
이게 뭐가 뭔지 모르. 이게 리치 화이트인가?
이게 아몬드 가루 아니야?
그러겠지? 맛있다. 살짝 덜 단 바닐라 라떼 같은 맛이야.
네, 엄청 고소해.
응. 현민아 고마워. 완전 이뻐. 진짜 미쳤다리. 껴볼게요. 이렇게 껴야 돼. 셀프. 완전 이뻐. 어떡해. 진짜. 고마워. 아리가또. 진짜 이쁘다. 아무래도 아른거리는 게 많아서 또 가고 있어요. <laughs> 제 입장.
제 입장.
이게 하루 종일 제 입장 되는 거라 다시 가고 있어요. 이제 살 거 다 사고 가는 중. 드디어. 너무 행복해요. 가방이 무거워졌어. <laughs> 가방이. 이제 살 거 다 샀어.
컵 하나 들어갔다고.
컵을 샀어야 됐어, 처음부터. 저는 일러스트 페어 다녀와서 이렇게 짐을 한번 풀어봤어요. 그래서 같이 보면은 일단은 조금 되게 큰 포스터를 사실 사고 싶었거든요. 방에 있는 저 달 패브릭 포스터를 떼고 큰 걸 붙이고 싶었는데 큰 거는 대부분 판매를 안 하거나 제가 마지막 날에 갔더니 솔드 아웃인 게 많아가지고 큰 거는 못 사고 제일 큰 게 이 사이즈예요. 이게 A4? A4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사진이 그려져 있는 포스터예요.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사실 두 번째 재방문해가지고 산 건데 그냥 방에 붙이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큰 거, 이거는 그냥 체험하면서 제가 만든 거고, 엽서는 생각보다 엽서를 제가 별로 안 샀더라고요. 이런 거위 그림. 그리고 이건 이렇게 딱 두 개 붙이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 아, 맞아. 이것도 포스터구나. 이거는 리소? 실크 스크린인가? 이것도 두 번, 아, 안 돼. 이것도 두 번째 갔을 때, 두 번째 가서 고민하다가 산 건데, 이런 귀여운, 아, 이거 너무 이쁘죠? 저 약간 이런 쨍한 색감을 진짜 좋아해요. 이거랑 이거랑 같이 붙이려고요. 이게 리소인가? 아무튼 이런 컬러감이 진짜 화려하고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침에 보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스티커는 이거 포스터 살 때 판매자 셀러분이 주셨어요. 그래서 큰 포스터는 2장. 그리고 엽서는 이렇게 3장이랑 이거는 보자마자 너무 이뻐서 반해서 샀어요. 진짜 이쁘죠? 사실 이거를 큰 걸 사고 싶었는데 큰 게 없어가지고 솔드아웃이었나? 아무튼 그래서 작은 걸로 샀어요. 이거랑 이거를 옆에 붙이면 진짜 이쁠 것 같아서 이뻐요. 제가 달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달 오브젝트를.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붙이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서비스로 넣어주신 스티커 같은 것들? 이런 거 귀엽죠? 이런 거는 이제 다이어리 같은 데 붙이면 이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한 곳에다 넣고, 저는 엽서를 사실 쓸 용도로 쓴 건 아니고 그냥 다 벽에다 붙일 용도로 산 거라서 일단은 보관을 잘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부채를 나눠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부채가 생각보다 되게 고퀄리티라서 놀랬어요. 그냥 옆에 붙여놔도 이쁠 것 같은 그런 재질. 그리고 이거는 노트예요. 제가 노트 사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노트는 일단은 색감도 너무 이쁘고 이 디자인 자체가 레이아웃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눈길이 갔는데 이게 감정선 노트래요. 그래서 예전에 들어본 적은 있는데 이게 감정에 따라서 제 기분에 따라서 이 페이지를 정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노트인데 약간 일기를 맨날 맨날 쓰는 일기 같은 거를 그냥 날짜별로 안 쓰고 감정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제가 쓰고 싶은 페이지에 쓰고 나중에 이걸 다 완성해서 읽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한번 사봤어요. 제가 사실 일기를 잘 쓰는 타입은 아니라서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한번 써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샀고, 그리고 대망의 짠! 귀엽죠? 사과컵! 짠! 이거는 이렇게 큰 사과 그려진 거랑 쬐끄만 사과가 다 패턴으로 그려진 거랑 두 종류였는데 저는 일단은 이 큰 사과컵을 하나 샀어요. 기스도 하나도 없고 너무 이뻐서 제가 사실 와인잔을 하나 사고 싶었는데 와인잔이 없어가지고 그냥 유리컵에 마셨거든요. 근데 이거에다가 마시면 볼 때마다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걸 샀어요. 그냥 여기에다가 시리얼 같은 거 부어서 먹을 수도 있고 정리를 하고 포스터를 벽에 다시 붙여보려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 하기 전에 오늘 이거 사왔잖아요. 그래서 사온 김에 이걸 꼭 오늘 첫날부터 안 쓰면 <laughs> 영영 안 쓰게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감정선 노트의 첫 일기를 한번 써보려고요. 오늘은 친구랑 일러스트 페어 가서 재밌는 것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랜만에 친구랑 재밌게 얘기도 많이 했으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라색의 일기를 써야겠어요. 오늘은 어떤 페이지에 그림을 그릴까? 오늘은 이 페이지에 그림을 그려보려고요. 보라보라하고 제 눈에는 사실 이게 좀 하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분이 좋았던 오늘의 나를 이 감정의 페이지에 한번 적어보려고요. 8년 7월 29일.